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키워드는 로마로 출발, 안 풀리는 여정, 일이 잘 안 풀릴 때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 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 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바울은 이제 로마로 가게 됩니다. 이전에 선교 여행을 떠났을 때처럼 자유롭게 자기 뜻대로 가는 여정은 아니지만 주께 사명을 받고 가기를 바라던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1절을 보면 배를 타고 로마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송이 정해진 것입니다. 이송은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에게 맡겨졌습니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이 함께 이송됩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이기는 한데 동행하는 사람들이 허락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등장합니다. 최소한 두 사람을 알 수 있는데 우리라고 말할 수 있는 글을 쓰고 있는 누가, 그리고 2절에 나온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입니다. 그들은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를 탔습니다. 율리오는 바울을 친절하게 대해줬습니다. 시돈에 갔을 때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울은 위험하거나 도망갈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좀 모순적으로 들릴 수 있는 말인데 사도 바울은 믿을 만한 죄수였습니다. 4절에서 8절은 여정 가운데 지나온 뱃길이 소개됩니다. 그들은 루기아의 무라시에서 배를 갈아탑니다. 그들이 탄 배는 38절을 보면 밀을 싣고 있던 배였고 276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아주 큰 배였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어찌나 거센지 그들은 역풍을 맞게 됐고 바람에 밀려 제대로 전진하지 못하고 더디 갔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항해를 하다가 미항이란 곳에 정박하게 됩니다. 9절을 보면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고 했는데 시기에 대해 알려주는 정보입니다. 금식하는 절기는 속죄일을 가리키고 그날이 지났으니 10월 초를 넘긴 때입니다. 보통 11월에서 2월 중순까지는 항해를 기피했던 때였고 사람들은 이때를 바다가 닫힌다고 표현했습니다. 28장 11절을 보면 석 달이 지나고서야 다시 항해를 시작하게 되는데 이 시기와 잘 들어맞습니다. 이때는 항해하기가 위태로운 시기였습니다. 낮은 짧고 밤은 길었고 시야는 좋지 않았고 맹렬한 바람에 비와 눈도 자주 내렸습니다. 바울은 이 시기가 위험하니 항해를 멈춰야 한다고 권했습니다. 그동안 선교 여행을 하면서 쌓인 경험을 가지고 조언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5절을 보면 바울은 3번 난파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 하루 밤낮을 나무를 붙잡고 떠다닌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11절을 보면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했습니다. 백부장에겐 선장과 선주가 전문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미항이 겨울을 지내기가 불편했기 때문에 거기를 떠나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기로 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도 그 의견을 좋게 여겼습니다. 배는 다시 항해를 시작합니다. 바람을 잘 받아서 순항을 하게 되었다고 처음엔 생각합니다. 그들은 닻을 감아 올렸고 여차하면 그레데로 갈 생각으로 해변을 끼고 조심스럽게 항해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났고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배가 밀려갔습니다.
그들은 거루, 즉 구명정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줄을 선체로 둘러 감았다고 했는데 아마 선체가 부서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을 것입니다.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서 행한 조치였습니다. 스르디스는 모래톱을 가리킵니다. 모래톱은 바다 밑에 모래가 높이 쌓여 올라온 부분이 듬성듬성 연속되어서 모양이 톱처럼 된 지형입니다. 배가 걸려 금방 침몰할 수 있어서 항해하기가 아주 위험한 곳입니다. 이곳은 배들의 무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곳입니다. 선원들은 연장을 내려 폭풍에 휩쓸린 배의 속도를 줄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다음날 사공들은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래톱에 걸리지 않도록 배를 조금이라도 더 띄우려는 것입니다. 3일째 되는 날 배의 기구를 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았고 큰 풍랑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낙심했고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로마로 드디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가는 여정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여러 편의를 봐줬고 동행하는 형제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바울이 권한 말을 사람들이 무시했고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항해에 대해서는 분명 선장과 선주가 더 밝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미항의 불편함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판단과 실력에 대해 지나치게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좀 무리하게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생명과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위기를 당합니다. 20절을 보면 구원의 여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내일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보살핌과 인도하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격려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상황에서는 아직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의 일이라고 해서 다 잘 풀리진 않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달려가는 사람이라고 해도 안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속단합니다. 내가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니 다 잘 되겠지. 내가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성실하게 했는데 과정과 결과가 당연히 좋겠지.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주님은 분명 바울을 보살피고 인도하시는데 그 과정이 탄탄대로가 아닙니다. 큰 위기가 밀려옵니다. 우리가 가진 기대가 완전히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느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실지 어떻게 함께하심을 드러내실지는 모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한 믿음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보살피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 마음은 폭풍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게 하고 계속해서, 아니 더욱더 주님을 붙잡게 합니다. 결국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고백할 날을 우리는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를 향한 찬양이 될 것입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아도 놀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신자에게도 슬픔과 괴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책임이 아닌 일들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잘못된 생각에 빠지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불합리하고 이상한 세상 속에 우리를 두십니다. 우리를 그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를 거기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시각을 바꾸면 우리 마음과 생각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경기를 목적으로 하고 연습하고 훈련할 때는 몸을 단련하며 괴롭게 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급히 물속에서 건져 올리려고 할 때 옷이 젖고 신발이 물에 잠기는 것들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복음을 소유하고 누리는 자이며 동시에 복음을 전할 증인으로 이 세상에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악한 것들과 우리를 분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길 기도하지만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빼내달라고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혹은 지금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주님이 펼치는 주권적인 역사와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중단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악한 세상에 살면서 빛을 비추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내일도 불의한 일들을 볼 것입니다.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며 우리 시야를 넓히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대기를 바랍니다. 한탄과 불평과 낙심과 같은 것들을 떠나서 주님의 은혜와 다른 길을 분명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고 능력이 없어서 우리 앞에 어려움이 닥쳐오면 어찌해야 좋을지 혼란스럽고 어렵고 괴롭습니다. 그럼에도 주를 향한 믿음이 있어서 주를 의지하고 더욱 매달리게 됩니다. 우리를 주께서 아시오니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피할 길을 내주시기도 하고 능력을 주실 줄도 믿습니다. 평안할 때 주를 찬송하며 살게 하시고 괴로울 때 주를 붙잡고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